배터리 방전, 셀프 해결사, 자동차 점프 스타터. Baseus 자동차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는 1200A의 피크 전류로 최대 2.5리터에서 6리터까지의 엔진을 쉽게 시동할 수 있는 강력한 제품입니다. 12,000mAh의 용량으로 휴대성 또한 뛰어나며 다양한 기능이 돋보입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이 가능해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으며 USB 포트와 조명 기능, 담배 라이터 스타터 등 여러 유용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경량인 805g으로 휴대하기도 간편해 비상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안전인증을 받은 믿음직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Buture의 4인 1 점프 스타터는 정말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. 2만 mAh의 대용량 배터리와 2500A의 강력한 시동 장치는 차량의 시동 문제를 손쉽게 해결해줍니다. 또한 150 psi의 펌프 기능으로 타이어를 간편하게 팽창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하죠. 특히 양방향 고속 충전과 USB 포트 덕분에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조명과 경고등, SOS 조명 기능도 갖추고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 무게는 1.5kg으로 이동이 간편하며 CE와 FCC 인증을 받은 만큼 신뢰성도 높습니다. 이 점프 스타터는 캠핑이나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UTRAI 자동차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는 1500A의 강력한 피크 전류를 자랑하며 비상시 자동차 배터리를 쉽게 부스터해줍니다. 이 제품은 150 psi 휴대용 에어펌프 기능도 있어 타이어 공기압 체크와 보충이 간편합니다. USB 포트와 SOS 조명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차량에 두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CE 인증으로 안전성을 보장하며 일방향 고속 충전 기능으로 언제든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이 점프 스타터는 차량 소유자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